러시아 여행기 아홉 번째, 빛나는 무채색 바이칼. 바이칼 호수 안의 알혼섬. 그곳의 한 마을인 후지레에서 삼박 사일을 살았다. 사월이 다 지나가는 시간이었지만 겨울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 새벽이면 서리가 내려앉은 키 작은 풀밭을 밟으며 한 번이라도 더 바이칼을 보기 위해 불우한 곳으로 가는 언덕을 올랐고, 밤이면 하얀 입김을 내뿜으며 숙소 마당의 나무 의자에 앉아 밤하늘 가득 술렁이던 별을 보았다. 바이칼을 같이 즐기던 S와 J 더불어 함께하던 식사 시간의 담소도 잊을 수 없고, 같은 방향으로 바라보던 바이칼을 서로 담아주며 기뻐하던 순간들은 여전히 나의 사진첩에 귀한 선물로 남아있다. 아론섬을 이틀간 북부와 남부로 나누어 투어를 하면서 얼어있는 겨울 바이칼과 천천히 봄으로 다가가는 호수를 다 볼 수 있었다. 지형적인 영향으로 조금씩 녹기 시작했거나 아직 두터운 얼음인 채로 겨울 한가운데이거나. 하늘은 짙은 파란빛, 구름 아래 눈 쌓인 산 정상은 하얀빛, 흐르는 물소리를 깊이 가두고 하루하루 봄을 부르는 호수는 빛나는 무채색. 바이칼은 굽이굽이 그 빛들을 담아 보는 이를 감동케 하고 기쁨으로 환호하게 하였다. 그 빛들의 조화로움이란 신비롭다는 말로밖에 표현할 말을 찾지 못했다. 보랏빛 스노우드랍이 피어 있었다. 보풀거리는 솜털에 쌓인 작은 꽃이 춥고 메마른 언덕에 꽃망울을 틔웠다. 추운 겨울을 이기고 가장 먼저 피는 보랏빛 스노우드랍은 봄, 희망을 전달하는 꽃이다. 눈이 뿌려놓은 꽃송이라는 말일까. 녹기 시작하는 호수 가장자리를 저벅거리며 호수로 들어서면 안으로 더욱 굳게 언 호수, 얼음의 두께를 발걸음으로 느낄 수 있었다.
바위를 때리던 파도가 혹은 내리던 눈이 고드름으로 매달렸다. 바위를 뒤로 하고 호수 안으로 자꾸만 걸었다. 몇십 년 만에 맞아보는 볼을 가르는 찬바람을 반가워하며 뽀드득거리는 발걸음 소리와 거친 바람 소리와 함께 끝이 보이지 않는 눈밭, 호수를 걷고 또 걸었다. 한 시간이나 지났을까. 하얀 빛에 투영된 세상을 발을 내디뎌 걷는 것인지 얼음 위로 나르는 것인지 감각이 없었다. 눈처럼 날리는 가루가 된 얼음을 맞으며 얼음이 된 몸을 겨우 끌고 와 차에서 녹였다. 치명적인 하얀 눈빛 때문에 눈을 바로 뜰 수 없을 만큼 사물이 어른거려서 눈을 잠시 감고 있어야만 했다. 나는 눈을 감고 실감했다. 바이칼을. 바이칼은 풍성의 뜻이라고 한다. 바이칼을 만나고 그 안에 안겼던 나. 다 가진 듯 넉넉한 가슴 깊숙이 호수를 들어앉혔다. 내가 바이칼에서 살던 날들이었다.